자, 오늘은 도덕경 사 장 공부를 해볼게요. 먼저 한번 어, 읽어보겠습니다. 도충, 이용지 혹 불령이요, 연해 사만물지종이라. 자기의 해기분 화기강 동기진이요, 담해 사혹존 오 부지 기수지자라 상제지선이요. 이렇게 아주 짧은 글이죠. 짧은 글인데 여태까지 도덕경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이제 사 장째인데 이 삼 장까지는 자연의 흐름, 도의 흐름, 성인이 어떻게 성인이 돼야 되는가 얘기해서 여기서는 좀 더 한 발짝 더 도의 깊이를 들어가는 그런 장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무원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무원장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원래 각 장마다 이렇게 이름이 붙어요. 저번에는 그 뭐라고 그랬어요? 안민이라고 했지, 안민. 그죠? 어, 안민, 안민장을 했고 이번에 이제 무원장이란 말이야. <clears throat> 근데 무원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근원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잖아요. 그죠? 근데 또 뭐예요? 무가 근원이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어, 여기에서는 무가 근원이다 라고 하는 것이 더 어, 맥이 통한다 이거죠. 노자 도덕경을 볼 때 노자가 자연을 모델링을 했다라고 하지만 결국은 어떻게 돼요? 자기 마음을 들여다본 거죠. 그죠? 자기 마음 속에 그려진, 그죠? 자연을 모델링 한 거야. 그지? 그러니까 결국은 노자도 자기 마음을 들여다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도충, 일부러 여기서 끊었어요. 원래는 도충, 이용지, 혹, 불영 이렇게 돼 있는데 도충을 일부러 제가 끊었어요. 도충, 도는 충, 이 빌충자예요. 이게 빌충자예요. 그러니까 이거 허자랑 비슷한 거죠. 어? 허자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도는 비어있다. 그래서 이용지, 그래서 작용이 여러 가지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도는 뭐예요? 체죠, 체. 예? 체용이었을 때 도의 작용이 뭐예요? 작용. 작용이 도가 비어있으므로 작용이 무궁무진하다는 얘기예요. 거기 혹 불령이라고 그랬죠. 혹을 이게 이제 혹시 할 때 혹, 그죠? 불령, 찰령자야. 차지 않았다, 혹 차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 왜 그러면은 에, 그 허공이 텅 비어, 텅 비어 있는데 왜 차 있지 않, 않다 이렇게 표현을 했느냐, 그죠? 차 있다라고 표현을 해도 꽉 차 있진 않죠, 그죠? 도가. 어? 만약 이 도를 큰, 큰 그릇에 비유한다면 꽉 차 있으면 그릇으로서 쓸모가 없죠, 그죠? 근데 이 허공을 갖다가 생각을 했단 말이야. 도를. 허공, 자연을 얘기를 했는데 자연이 만약에 꽉 차 있다면 다른 이게 만항말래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도는 항상 비어 있어야지 만항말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비어 있다라고 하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인가? 응? 그죠? 근데 이거 허다, 빌허자다. 또 반야심경에 나오는 공즉시생의 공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도 그럼 과연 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죠? 고정된 실체값이 없다라고 하지만 텅 비어 있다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개념적인 설명이다 이거지. 그죠? 개념적인 설명이에요. 텅 비어 있다 하는 것이. 그래서 여기서 연해 해가지고 어, 깊구나, 못연자잖아, 그죠? 왜, 왜 여기서 노자는 못연자를 썼을까요? 바다를 썼어도 되는데, 그죠? 어? 못연자를 쓰고 담담하다. 밑에 이제 담해가 나오잖아, 또. 예, 못연자를 쓴 것과 담을 쓴 것과 이렇게 같이 붙여서 생각을 해봐야 돼. 이 못은 어떤 특색을 갖고 있냐면, 예, 바다는 굉장히 거칠죠. 어? 모든 거를 수용하는 대신 굉장히 거칠어. 어? 근데 못은 그 파도가 쳐요, 안 쳐요? 안 쳐요. 고요해, 잠잠해. 하지만 모든 것을 어떻게 돼요? 막 쏟아내. 응? 쏟아내. 그래서 이 허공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이 도라고 하는 것은 담담하면서 그윽하면서 현하다고 그랬죠. 현하면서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쏟아낸다는 얘기예요. 응? 담담하게 그렇게 쏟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도라고 하는 것은 사만물지종이요. 사는 뭐예요? 사이비 할 때 사자죠. 어? 사이비 할 때 이 사자를 써요. 만물, 만물의 지종. 이 종자는 마루종자예요. 마루종자이기 때문에 이 종은 이 이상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게 종교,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죠. 종교. 종교 얘기하는 건 뭐냐면 더 이상 위 없는 가르침이다 이런 얘기예요. 종교란 뜻은. 그러니까 이 종은 만물의 뿌리 같구나 이렇게 돼요.
뭐라 그랬어요? 저번에 무, 제일 장에 뭐라 그랬어요? 무, 무는 만물시조. 어? 또 저기 저 유는 만물지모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만물지종 또 만물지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만물, 만물의 뿌리 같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뭐가? 주어가 여기서는 도요. 어? 도는 작용이 있으면서 꽉 찼지 않고, 이거 혹자를 어떤 사람은 상자로 읽기도 해요. 어? 어원을 상자로 항상 항상이라고 하는 뜻으로도 쓰여. 또는 혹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어, 혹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다. 이런 게 내포가 돼 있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어떤 걸 선택을 하든 상관이 없어지고 어떤 거든 상관이 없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는 게 도라고 하는 게 원래 그렇잖아요. 스님이 늘 그런 말을 하잖아요. 세상 일이라고 하는 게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제 도자가 얘기하는 혹에 해당되는 거. 혹, 혹. 근데 여기서 이걸 상자로 읽으면 어떻게 해? 도는 항상 항상 꽉 차 있지 않다 이거지. 응? 불령하다. 예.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뜻으로 의미를 해석하더라도 우리가 아는 도라고 하는 것은 항상 만물이 만항만례하는 항상 그런 작용이 무궁무진하다는 거, 그죠? 근데 무궁무진한데 도의 끝자락을 딱 보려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 만물이 나왔을 때는 관기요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죠? 그죠? 관기요인데 만물이 나오기 전에 무는 뭐야? 관기묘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 묘와 유 사이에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 경계가 모호한데, 모호하단 말이야. 모호한데 만물에 그냥 끊임없이 작용이 일어나는 거야. 만물이 끊임없이 들락날락하는 중묘지문이라. 그지? 중묘지문에게. 만물지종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그 중묘지문을 얘기하는 거예요. 도에서 다 그렇게 나왔다 이게. 주제가 여기는 도예요, 도. 주어가. 그래서 자기의 이 좌, 좌자는 이제 끈을 쫙, 어? 뭉그트릴 좌. 야, 예? 기예, 얘는 예리하다는 얘기예요. 예리하다. 예리한 것을 뭉거트리는 거예요. 응? 그 해기분, 엉클어질 이게 분자거든, 이게. 엉클어지다 막 이렇게 하는 거야. 그걸 갖다가 그 엉클어진 거를 풀어 헤친다. 이 얘기야. 화기강. 여기서 이제 우리가 화자가 우리가 화평, 그 화할 화자 이렇게 하지만 이 여기서 또 화자는 뭐냐면 에, 우주는 항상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균형과 조화라고 그랬죠. 이 조화할 때 이 화자를, 이 화자를 쓰는 거예요. 응? 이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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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저, 저, 조화 화자를 쓰는 게 아니라 화평할 화자를 쓰는 거예요. 화, 화할 화자를. 왜? 광, 기광. 그, 우리가 그, 잘나고 뭐하고 하는 게 뭐예요?
상현이라고 그랬잖아. 그지? 상현. 불상현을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 상현이야. 그래서 내가 잘남을 뽐내는 거야. 이 광이라고 하는 것은. 잘남을 뽐내는 것을 어떻게 돼? 평평하게 이렇게 조절을 하는 거야. 너무나 잘났다고 뽀대는 게 아니라 저 이렇게 내 그 잘남을 감추는 거예요. 예를, 예를 들어서 내가 잘난 게 한, 예, 한 막 몇십 개가 돼. 몇십 개가 되는데 그걸 다 잘난 척을 하면 어떻게 돼? 쳐다보기가 싫지. 만약에 빛이, 이 빛이 너무너무 밝아버려. 그러면 여기 뭐 사물을 인식할 수 있겠어? 못하지. 적당히 밝아야 되는 거잖아. 그지? 이 화자는 그런 화자야. 응? 적당히 밝으란 얘기야. 응? 그래야지 어떻게 돼? 요 이제 뒤에 나오는 거야. 동기진. 그래야만 그 먼지와 하나가 되고, 이게 티끌이잖아. 티끌과 하나 되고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게 낮은 자세에서 낮은 모든 사람들이랑, 이 티끌이 우리가 가장 작은 단위로 쓰잖아. 그죠? 옛날엔 티끌이라고 그랬잖아요. 티끌 같은 인생이라고 하잖아. 그지? 우리가 티끌 같은 인생, 그 인생하고도 어떻게 하나가 된다. 그래서 여기서 화기광 동기진을 갖다 우리가 불교에서 뭐라 하냐면 화강동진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들어봤죠? 화강동진. 음, 화강동진은 뭐냐면 내 이, 이 깨달아 가지고 이 빛나는 것을 어떻게 해야 돼? 싹 감추고 저기 저작거리, 응? 저작거리로 나간 거야. 저작거리로 나가서 사람들이랑 어울려서 사는 거야. 응? 그 티끌이라고 하는 게 이제 민중, 대중, 응? 저작거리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거 하나 되는 거야. 그거 하나 되는데 그 무지몽매한 중생들 앞에 막 자기가 잘났다고 도통했다고 의시되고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싹 감추고 저작거리로 하나가 되는 거야. 응? 그러면서 어떻게 돼? 모두가 깨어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작거리로 들어가는 거지. 응? 그것이 뭐냐면, 에, 불교의 이제 목우도에 보면 입전수수라고 하는 게 있어요. 열 번째. 응? 입, 입이 뭐냐면, 입전이 뭐냐면, 이 전이 우리 옛날에 왜 그 저, 이게 일본말 비슷한데 전빵이라고 그랬잖아, 왜. 응? 들어봤어요? 전빵이라고? 전빵이라고 해서. 그래서 입전, 전빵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전빵, 수수. 응? 그래서 입전수수가 뭐냐면 도를 이룬 사람들이 저작거리로 내려가서 생활하는 것을 입전수수라고 그래요. 응? 그래서 여기서는 자기애, 자기애는 내 잘난 것을 다 이렇게 하고 내 마음속에 뭐예요? 어? 불산란한 마음들을 다 해체시켜 버리는 거지. 그렇게 하고 깨닫고 나서 잘난 체 하는 마음을 그 깨달았다고 하는 아상마저도 확 버려버려서, 어? 동기진, 응? 티끌 같은 어떤 그, 어? 그거와 하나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사실은 모든 것은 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이거를. 예, 모든 시작은 한 티끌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죠? 저, 저 뭐야, 저, 저 높은 산도 한 터럭에, 에? 저기 뭐야, 흙으로 시작한 거고, 그 아름드리 큰 그 나무도, 어? 여기 저 손톱만한 그, 어? 씨앗에서부터 시작돼 가지고 그것도 그 뜻도 있어 이게. 응? 그러니까 이 세상 우주 만물하고 내가 그냥 하나 된다 이렇게 표현하면 돼. 어? 이거 화강동진을 이제 옛날 어른들 도로다가는 도를 통해서 바깥으로 그, 저, 저, 뭐야, 저작거리로 이렇게 나갔다 이렇게 표현도 하지만 실제는 또 그렇게 표현도 하고 이렇게 표현도 돼. 근데 어떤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다라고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꼭 뭐 그거를 해석을 잘 할 필요는 없어요. 의미만 알면 되지. 담해라. 이거 담은 깊을 담이지. 못이 깊단 말이야. 응? 못이 깊어갖고 바다를 왜 안 썼을까? 노자가 바다가 더 크고 모든 걸 받아들이고 하는데, 그냥 노자는 항상 뭐를 많이 쓰냐면 물, 못 이런 걸 많이 써. 그걸 현하다 이렇게 표현해. 왜 그러냐면 어, 나중에 보면 또 나오지만 물의 덕목에 대해서 상선약수라고 하는 덕목이 또 나와. 그래서 물을 최고의 이 자연의 표상을 노자는 물로 생각을 해. 응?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저기 저 연해, 담해 이렇게 얘기했던 거는 뭐냐면 아주 깊, 아주 그윽하고 측량할 수가 없구나. 어? 사혹, 존, 그지? 마치 있는 듯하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이 도라고 하는 것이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단 말이에요. 어느 시점에서부터는 인간의 가시권 안에 포착이 되는데 어느 시점부터는 가시권 안에 포착이 안 돼. 하지만 포착 안 되는 게 작용을 일으켜서 포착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봄이 있는 줄을 꽃이 핀 걸 보고 봄이 있는 줄 알지 봄이 오는 것을 우린 몰라. 그죠? 비로소 나투어진 것을 봤을 때 도가 있음을 아는 거예요. 봄이 있음을 아는 거예요. 그죠? 가을이 곡식이 무르익어야지 가을이 온 줄을 알아 우리는. 그래서 뭐예요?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세계로 드러났을 때 우리는 알아.
그래서 우리가 이 도덕경이라고 하는 것도 덕이라고 하는 것이 드러남으로 해서 그 사람이 도를 깊이를 알 수가 있는 거지. 응? 그래서 도에 드러남은 덕이란 말이요. 응? 이게 덕이 없으면은 도를 드러내지 못하는 거죠. 만물이 있으니까 자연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는 거예요. 그 자연이라고 하는 것을 내추럴한 그런 자연이 아니고, 그죠? 명사적 어떤 시공간을 점유한 상태의 어떤 그 명사적인 어떤 상태의 자연이 아니라, 여기서 도라고 하는 자연은 약간 형용사적인 거지. 이게 눈에 뵈지는 않는데 분명히 작용은 있어. 어? 작자는 없는데, 어? 업은 있어. 이거하고 똑같은 얘기야. 응? 작자는 있는데, 작자는 없는데 업은 있어. 작자가 뭐요? 나잖아. 난데 나의 존재성이 뭐요? 무아야. 어? 내가 무야, 무. 무니까 나를 특정할 수는 없지만, 없지만 어떻게 해야 돼? 행위는, 행위는 남았으라. 어? 그래서 사혹존, 야, 이게 진짜 있는 것 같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오 부지 기수지자라. 나는, 여기서 나는 누구예요? 노자예요, 노자. 노자는 나는 부지 모르겠다. 그것이 수지자, 누구의 자식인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도가 저렇게 쓰임의 작용에 그냥, 응? 하고 만물의 근원 같기도 하고, 어? 그런데, 그런데, 그러니까 여기 저기 저, 어, 자기의 해기분, 하기강 동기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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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얘기가 여기 좀 끼니까 좀 이상하지? 어색하죠? 응? 어색하도 그냥 읽어. 응? 응. 왜냐하면 다른 데가 전부 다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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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분만은 요렇게, 요렇게 했기 때문에 요 분만은 그걸 그분 뺐어. 오십육 장에 이렇게 중, 중복으로 표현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진짜, 아, 나는 모르겠다 이거요. 도저히 봐도 봐도 모르겠다. 인간이 헤아릴 수 없는 곳이지 이게. 왜 모르겠느냐? 이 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개념적으로 없음이라고 하는 거, 없다라고 하는 것과 이 무라고 하는 거, 진짜 없는 거는 우리가 측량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있고 없고에는 우리가 측량이 가능하고 개념적으로 정리가 가능하지만 없음의 무는 우리가 개념화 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모르겠다 이거예요. 누구의 자식이냐? 세이즈자. 누구의 자식이냐 이거예요. 그래서 나는 모르겠다. 상제지선이다. 근데 이게 상제지선이라고 여기 해석을 하면 여기 봐봐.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하나님보다 먼저 있었 듯, 있은 듯하다 이랬지, 그죠? 상제를 있는 그대로 하면은 중국에서는 하나님을 상제라고 그래. 쌍띠, 그리고 상제 이렇게 얘기한다고. 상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상제가 윗상자를 썼거든. 근데 여기는 뭐예요? 코끼리 상자, 형상상자를 썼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를 에, 저기 저 음을 치환해서 그냥 쓰는 경우도 있어. 그냥 뜻만 맞으면 되니까. 상제라고 하는 하나님보다도 먼저 있었던 것 같다 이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조차도 만들어냈다는 얘기지 이게. 그죠? 그래서 그런 뜻인데 이 상을 형상으로 봤을 때 만물로 보자 이거야 우리는. 이 제자는 뭐냐면 상제할 때도 이 제자 하나로다가 상제를 표현을 해요. 그리고 어, 황제할 때도 제자를 이걸 써. 그래서 이 제자는 황제, 상제 이걸 뜻해. 에? 한자를 써도 만물과 상제는 하나님이고 저기 저 황제는 뭐예요? 천자잖아, 그지? 예, 그러니까 이것이 만물과 이 상제 하나님보다도 먼저 있는 듯하다. 그러니까 만물이 여기서 다 나왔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이게 뭐하고 똑같아요? 일체 유심조구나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 모든 것이 신들도 일체 속에 뭐가 포함돼? 일체 속에 신도 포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태어남으로 해서 내가 태어남으로 해서 신도 존재한다고 그 전에 늘 얘기했죠. 내가 태어나서 신들도 존재하는 거야. 내가 없으면 나한테는 신이 존재하지가 않죠. 그런 개념에서 만약에 봤을 때는 도를 갖다가 우리 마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라는 얘기야. 예? 왜냐하면 어차피 유식적인 관점에서 일체 유심조의 관점에서 노자도 봉, 노자는 자연을 관찰했다고 하지만 우리는 일체 유심조를 하니까 어떻게 돼? 유식을 하니까 아, 노자도 자기 마음에 비친 것으로 자연을 해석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이 도, 이 도가 사상이 막, 막 끝물에 치달을 때 불, 불가 사상이 딱 들어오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진짜 중국말로 띵호화야, 띵호화. 너무 맞는 내용이 너무 많고 이 도가 사상의 특색이나 이 동양 사상의 특색이 뭐냐면 이 디테일이 없거든, 디테일이. 응? 디테일이 없어. 그러니까 얘기는 뭐냐면 논리성이 굉장히 약하다는 거지. 우리는 뭉퉁거려서 해. 몸도 어떻게 해야 돼? 서양은 전부 다 한 개씩 나누잖아, 이렇게. 응?
뭐 내과 중에서도 간, 뭐 대장 따로, 뭐 다 심장 따로 이렇게 나누지만 우리 동양에서는 그냥 그걸 하나로 딱 본단 말이야. 하나로. 이렇게 뭉뚱거려서 모든 걸 봐. 그러니까 모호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뭐예요? 불교는 굉장히 철, 아주 섬세한 논리 구조 속에서 이 철학이 발달되어 왔단 말이야. 응? 그러다 보니까 이 도가 사상이 불교를 딱 만나니까 어떻게 해야 돼? 물 만난 거지. 그러다 보니까 도가에 있는 어떤 그 쓰는 어떤 단어나 이런 것들이 그대로 불교하고 합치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쓰는 단어 중에 대부분이 도가 단어들이 되게 많아. 그래서 어떨 때는 이게 도, 도가인지 뭔지를 헷갈릴 때가 있어. 응? 아무튼 그렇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유식학 입장에서 봤을 때 도를 마음이라고 생각하면 마음은 텅 비어 있다, 그죠? 응? 자, 우주를 다 담고도 어떻게 돼? 불령 꽉 차지 않죠? 우리 욕심은 채울 수가 없어. 이 만물을 다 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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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차지가 않아. 응? 불령하단 말이야. 왜? 꽉 차 있질 않아. 담으면 어떻게 돼? 우주도 다 담을 수 있고 은하, 은하수, 은하도 다 담을 수가 있고 다 담을 수가 있어. 마음은. 그죠? 그러니까 연해라. 이 마음이라고 하는 건 측량할 길이 없구나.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르겠구나. 그죠? 이것이 만물, 온갖 생각이 일어나는 근원자리가 바로 마음이로구나. 응? 그죠? 자기의 너 그렇다고 해서 까불지 말아라. 잘난 척 하지 말고 너 잘난 거 다 뭉거틀어라. 어? 이게 뭐요? 약기지지, 약기지. 그지? 네, 약기지, 약기지 해라. 또 뭐요? 해기분, 엉클어진 거 있지. 생각과 생각이 다투잖아. 어? 무쟁삼매, 무쟁삼매를 득해라. 어? 해기분. 그 너 마음속에 엉클어지고 이리 엉클어지고 저리 엉클어진 그 왜곡된 것들, 저기 한 것들, 이거를 다 그 희망이 시켜버려라 이 얘기야. 응? 근데 인간은 있는 그대로를 영원히 볼 수가 없습니다. 사실 있는 그대로로 본다, 본, 보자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 인간은 항상 현상을 왜곡돼서 볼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잘못된 말이에요. 인간은 항상 착각되어서 볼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만물은 항상 변화하고 있는데 그 찰나지간에 어떤 한순간을 딱 포착하는 거기 때문에 왜곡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응? 우리는 왜곡된 세상을 가지고 그걸 잘 조화롭게 해서 세상을 살아가, 살아가는 것이지, 있는 그대로를 죽었다 깨나도 볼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응? 현상을 본다면. 그래서 우리가 무원장이라고 그랬잖아. 그지? 원리, 원리 속으로 들어가면은, 원리 속에 들어가면은 그 왜곡된 것이 다 어떻게 돼? 날아가 버리죠. 응? 텅 비어버리잖아, 마음이. 그때 왜곡된 걸 다 날릴 수가 있잖아. 오직 그럴 때만 날리는 거지, 우리가 현상을 봤을 땐 있는 그대로를 볼 수 있는 건 없다 이거야. 응? 다 왜곡돼서 볼 수밖에 없어. 그래서 화기강, 화기강은 뭐냐면 이게 허기심이요. 응? 위에는 약기지, 밑에는 허기심. 응? 이 나의 어떤 그, 어? 자, 위에도 잘난 걸 뽐내는 거잖아요. 화기강. 내가 깨달았다고 막 이게 막 사람들이 얘기해서 막 교주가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죠? 그런 거 하지 말으란 얘기요. 잘난 거를 너무 뽐내지 말으란 얘기지. 응? 동기진. 응? 이게는 만물과 하나 되라. 응? 하나 된다. 하나 된다는 얘기 뭐예요? 무원이요. 그죠? 하나가 진짜 하나가 된다는 건 뭐예요? 너와 내가 하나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놈들은 어떻게 돼? 그게 삼단 논법이라고 하는 거지. A는 B다, B는 C다, 고로 A는, A는 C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너와 나는 하나다. 하나가 될 수 없어. 응? 그런 말을 하는 거는 뭐예요? 논리 구조 속에 존재하는 소리지. 실제 도를 닦아서 내가 구현을 한다면 하나라는 생각조차 없어진 상태가 비로소 하나라고 하면 하나인 것이지. 응? 불이와 불일이 되는 것이지 하나가 된다는 말은 없는 거요. 응? 그러니까 이런 착각되어진 것들이 있다는 얘기지. 이게 담에 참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얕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어떻게 보면 깊은 것 같기도 하고, 사혹존 마치 있는 듯하구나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마음의 실체는 없잖아, 그지? 그렇죠? 자연의 실체가 없듯이 마음의 실체가 없는데, 아, 마음이 진짜 있는 것 같아. 왜? 작용이 있으니까. 어? 바람이 있어요? 따로? 바람이 어디 따로 있어? 바람이 불어야지, 조건이 돼서 불어야지 바람이라고 하는 게 생성되는 것이지. 바람이 원래 있어? 바람이 어디, 이건 바람이 하고 존재하는 게 있어? 없지. 구름이 어디 있어? 없어. 조건 나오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저 뭔가 진짜 뭔가 뒤에 뭐가 있는 것 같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에? 내 마음의 잡념, 번뇌 이런 게 원래 있는 거예요? 원래는 없는 건데 있잖아. 이 있으니까 내 마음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아우, 내가 속상한다. 아우, 내가 진짜 애가 탄다. 이런 얘기를 쓰는 이유가 뭐예요? 뭐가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괴로우니까. 아, 진짜 뭐 마음이라고 하는 게 있는 게 비구나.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 오 부지 기수지자라. 야, 이 마음이라고 하는 놈이 원래 나는 모르겠다. 이 마음이라고 하는 놈이 누구의 새끼인지 나는 모르겠다. 그러니까 여기서 상제지선이라. 하나님 또는 만물과 상제, 만물과 천자, 저기 황제보다 먼저 있은 듯하다. 그러니까 만물, 만물지종, 그죠? 위에 만물지종, 만물지모, 만물지모구나. 여기서 그러니까 도가 어떻게 돼? 도가 상제보다 먼저 있은 듯하구나. 이런 얘기하는 거지. 응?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예, 도가 만물의 근원이다. 근데 도는 과연 눈에 비느냐 없느냐 있느냐 없느냐 따져봤을 땐 우리 인간의 눈에는 포착이 안 된다. 비로소 작용이 일어난 다음에야 포착이 된다. 그죠? 그래서 도의 드러남은 작용에 있다. 만물에 있다. 응? 그래서 이 도는 근원이다. 어? 그래서 무원, 그죠? 예, 근원짜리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우리가 이제 도덕경 사장을 보면서 우리 마음에 이렇게 대비를 해서 봤을 때, 예, 우리가 아, 수행을 해서 이러한 경지에 도달을 해야 되는 거란 얘기예요, 이게. 예, 아무튼 이제 이렇게 한번 새겨보란 말이야. 예? 이렇게 이제 노자를 통해서 한번 우리 마음을 다시 한번 이렇게 들여다볼 수 보는 것도 좋아, 이렇게. 응? 그래서 어, 한번 이렇게 공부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